아빠 핸드폰으로 봐?
아니, 지금 여기 나오잖아.
뭐래?
기다리래.
가볼까? 봐봐요. 봐봐. 저기.
백, 백이 개의 문제가 있는데 이십팔 개가 지금 괜찮아졌대. 삼십이 개. 그래서 지켜보고 있는 중이야.
봐봐, 이거 봐봐요.
이게 다 마무리되면 응. 확인을 할 수 있어.
아빠 봐봐요. 아빠 봐봐.
뭐예요?
여기 걱정돼? 응. 막 눌러가지고 경찰에 전화 올까봐?
응.
경찰 아저씨 오면 어떡해. 그럼 얘를, 뭐, 얘를 뭐라고 할 거야?
죄송.
아빠 보고 말해봐. 아빠한테, 아, 경찰, 아빠가 경찰 아저씨야. 마, 봐봐. 아빠가 경찰 아저씨다. 그럼 뭐라고 말하려고, 뭐라고 말할 거야?
죄송합니다.
그리고, 안 그럴 거야 해.
이제는 안 그럴게요.
바쁜 사람들한테 가세요, 그래?
네.
제가 모르고 그랬어요, 해야지.
제가 모르고 그랬어요.
응, 괜찮아?
응. 얘 우리 잡아갈까봐 겁나? 아, 얘를 안 잡아가. 얘가 죄송합니다 하면은 경찰 아저씨가 그래요, 예율이 다음부터는 그러면 안 돼요. 모르고 그랬지요. 그러고는 이제 알겠어요. 도둑 잡으러 갈게요 하고 경찰 아저씨 간대.
그런데?
응.
여기 써져 있어?
어, 써져 있어.
죄송합니다. 경찰 아저씨 우리 집에 와?
응. 아니, 안 와.
지금?
아니, 안 와.
어, 안.
아빠가 이따가 경찰 아저씨랑 통화한대. 아빠가 전화해서 우리 예율이가 모르고 그랬대요. 죄송하다요. 그럼 경찰 아저씨가 네, 알겠습니다. 도둑 잡으러 갈게요. 한대. 그죠, 아빠?
네, 그럼요.
그렇게 써져 있어?
음, 아니, 아빠가 전화하면 돼.
아빠가 경찰 아저씨한테 말해주니까.
아, 무서워.
<laughs> 울면서도 지포를 먹겠다는 열정이야? 맛있어?
무서워.
무서운데 지포 맛있지? 어.